어, 올 한 해에 이렇게 깨어나는 분들, 또 이런 빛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영성인들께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서 좀 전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이천이십일 년 들어가면서 우리가 좀 더 빛의 선수들이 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어요. 빛의 아마추어가 아니라 빛의 선수들, 빛의 프로페셔널들이 되는 거. 음, 그리고 이천이십 년이 좀 심상치 않은, 음, 세계 전체 충격이었던 일 년이었는데 앞으로도 이런 충격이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도 우리가 더 빛의 선수들이 될 필요가 있고 또한 세계가 이런 정화를 더 거치면서 큰 기회가 오고 있기도 해요. 그것은 더 많은 사람들이 깨어날 수 있는 기회죠. 그래서 빛의 선수들, 프로페셔널들이 되는 데에서는 어, 두 가지를 짧게 얘기하고 싶어요. 하나는 재결의하기, 또 하나는 음, 빛나는 배짱이에요. 먼저 재결의하기에 대해서 짧게 얘기하자면은 어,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면서 깨어나는 그 첫 과정에서는 굉장히 큰 돌파를 경험하고 의식이 확장하고 희열을 느끼고 새로운 알아차림이 오면서 굉장히 기뻐하고, 아, 이제 내가 상당히 깨어났구나 하면서 이제는 내가 과거에 묶여 있었던 것들에서 많이 이제 풀려났지 라고 생각하면서 과거에 나, 나를 잡고 있던 것들이 음, 더 잡지 않겠지라는 기대를 가져요. 근데 확실히 패배를 해요. <laughs> 그거에 관련돼서는. 어, 그런데 빛의 선수가 된다는 거는 한 번 돌파하고서 깨어나서 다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알면서 내가 다시 결의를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깨어나서 다시 넘어졌을 때, 그 넘어졌을 때 좌절하고 낙담하고 내가 깨어나기 전부터, 전보다 더 힘들어, 더 초라해. 깨, 깨어나기 전에는 그냥 몰라서 그냥이었지만 나는 이제 깨어난 다음에 이렇게 처절하게 넘어지니까 더 괴로워. 음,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하는 거는 분명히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laughs> 넘어질 거라는 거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리고 깨어나고서 넘어지고 더 깨어나고서 또 더 넘어지고 여러 차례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시작부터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다시 결의하겠다. 다시 일어날 것을 결의하겠다라는 것을 먼저 결의하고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결의하기를 결의한다. 음, 그래서 넘어졌을 때 그때 내가 다시 결의하겠다라는 것을 지금부터 결의를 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빛의 선수들이 되기에는 재결의하기라는 굳은 마음을 갖는 거, 그리고 그것만이 내가 계속할 수 있게 하고 내가 더 성장하게 하는 것이다라는 것을 처음부터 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주변에도 많이 깨어나, 이제 진짜 내가 깨어났어 하고서 그냥 와장창 <laughs> 무너지는 친구들을 이제 종종 봐요. 그러고서 그때 무너졌을 때는 이제, 이제는 내 패턴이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구나 하면서 엄청 절망하고 좌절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것은 기대가 잘못된 기대였던 거예요. 그렇게 될 것을 이미 알고, 미리 알고서 그때는 내가 재결의할 때구나를 알고서 다시 일어서는 것을 매번 연습을 하는 거를 재결의하기라고 내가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재결의할 것을 지금부터 결의한다. 음, 그래야만 우리가 굳건히 중심의 빛의 자리에 설 수 있다. 한 번 결의해서는 완전 아마추어다. 그래서 결의는 한 오십 번 해야 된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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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게 선수다. 음. 또 하나는 음, 배짱이에요. 근데 상당히 암울한 우울한 이 시기, 한국 사회 안에서도 이런 우울의 기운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이 시기 안에서 배짱이 좀 필요해요. 음, 이 책, 어, 어저껜가 통계를 들었는데 미국에서 이십 대들을 조사를 했더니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가 지난 한 달 동안 자살을 생각했다라고 해요. 이십오 퍼센트가. 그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것은 사회 안에서 우울, 불안, 절망이 얼마나 많이 깔려 있는지를 이야기를 해줘요. 근데 이 우울감은 팬데믹처럼 전염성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사회 안에 있는 만큼 우리가 다 느끼면서 그것의 일부는 감염이 돼요. 근데 그런 에너지가 돌고 있는 안에서 우리에게 그 에너지를 느끼면서도 그거를 차내버리는 배짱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존재들 하나하나는 빛나는 배짱을 소유해야지만 빛의 존재로 머물 수가 있다. 특히 이렇게 우울한 기운이 많이 돌고 있는 상황 안에서 때로는 주변이 다들 너무 우울해하면은 내가 좀 기뻐하는 거를 꺼려할 수도 있어요. 눈치 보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눈치 보여지기 때문에도 어, 이거를 다 털어내고서 내가 생명 안에서 기뻐하는 거를 꺼릴 수가 있는데, 그러지 않고 이 세상이 다 우울할 때 내가 태양처럼 빛나고 기뻐할 거야 라는 이러한 배짱도 좀 가져야 한다.
그 남들이 우울해할 때 내가 기뻐하고, 어, 생명 안에서 기-, 어, 머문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 이제 그런 분위기와 좀 조화롭지 못하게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뭐가 우려의 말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그런.
그것은 사실 뭐 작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더 큰 부분은 그러니까 조화롭게 안 보, 어, 보이지 않을 우려보다는 아무도 주변에 없는데 그런데 그런 기운이 느껴지니까 나도 어, 그 역량에 수긍해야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부분이 구십팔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어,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거에 수긍하는 거. 음.
네. 음.
백만 명이 우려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열 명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할 때, 아, 그럴 수가 있구나. 음, 그 가능성을 음, 열어주죠. 음. 근데 사람들의 상당히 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거 하나는 그냥 느껴지는 것을 따라야 한다라는, 음, 느껴지는 것에 수긍을 해야 된다는 음, 부분이 있어요. 근데 느껴진다고 다 따를 건 아니에요.
그렇게 내가 그 세상의 분위기에 확 압도되지 않고 어, 내 안에 생명의 힘을 느끼고 기쁨으로서 존재하는 이- 이것으로 인해서 음, 세상에 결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그 프로세스가 좀 어떻게 될까요?
이 세상은 음, 기쁨의 선물을 필요로 해요. 음, 기뻐하는 사람들을 필요로 해요. 근데 그것은 특히 조건에 상관없이 기뻐할 줄 아는 사람들, 조건에 상관없이 어, 기쁨의 중심에 뿌리 내려 있는 사람들 제일 필요해요. 음, 그리고 내 짐작에는 앞으로는 몇 년 더욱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아마 세상이 어두움 안으로 좀 더 진입할 가능성이 꽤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 안에서 어, 무엇이 와도 음, 음, 통통 튀는 음, 생명, 통통 튈 수 있는 빛의 배짱, 그 배짱이 있는 사람들 너무나 뭐라 그럴까 필요한 백신이에요. 우리는 우리 안에 태양을 갖고 있는 존재들이다. 음, 그 태양 안에서 사는, 살 수 있는 존재들이다. 음, 그래서 어떤 시기가 와도 나는 더 깊은 생명에 음, 뿌리를 내리고 있다. 여러분들 아이언맨 영화 뭐 예고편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아이언맨은 조그만 어, fusion reactor를 갖고 있어요. 여기 가슴에 장착을 해요. 음, 내가 그게 꽤 상징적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우리의 가슴이 빛의 융합, 어, 융합로라 그러나? 융합로? 어, 빛의 리액터인 거예요, 실제는. 나는 우리들을 천사라고 불러요. 우리 하나하나가 다 천사들이라고. 그리고 천사들의 가슴에는 빛의 융합로, 아이론맨처럼 그 빛의 융합로가 장착이 돼 있다. 그런데 트라우마로서 이것이 너무나도 가려졌는데 이거를 재가동시킬 수가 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빛, 거기에서 나오는 빛의 배짱으로 살 수 있다. 음, 그리고 그것이 사실 우리가 이 세상에게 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 백신이다. 빛의 바이러스죠. 이것이 된다는 거가 빛의 선수가 되는 거고, 앞으로의 더 어두워지는 흐름이 있다면은 제일 큰 선물이고, 그 빛의 바이러스를 막 퍼뜨려야죠. 다들 감염시켜야죠. <laughs>
그러니까 유진님 말씀이 정말 너무 반가워요. 예, 이렇게 무거운 분위기가 이렇게 팽배해 있는 이 시기에 이게 내면의 빛 속에서 어, 이렇게 밝음 속에서 존재하는 것, 모두가 다 이렇게 인상 쓰고 있고 힘들어하는 속에서는 자기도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걸로 이렇게 묻어가겠는데, 이 안에서 어떤 빛을 보게 되면 나한테도 저런 게 있구나라는 걸 좀 잊지 않게 하는 그런, 예, 역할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